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일러스트레이터 씨씨 이공일팔 버전에서 pen tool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en tool은 어, 키보드에서 P를 누르셔도 되고요. 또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toolbox 도구상자에서 pen tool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pen tool 옆에 보면 작은 삼각형 마크가 나와 있는데요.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숨겨진 tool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첫 번째에 있는 pen tool을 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 안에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파일을 어, 유튜브 강좌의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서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시작하는 지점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파란색의 점이 하나 생기게 되는데요. 이 점을 anchor point라고 합니다. 마우스를 이리저리 움직여 보면 anchor point는 고정이 되어 있고 마우스를 따라서 이렇게 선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이 선을 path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움직여서 다음 지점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지점을 클릭하면 클릭한 지점에 anchor point가 생겨나면서 마지막으로 클릭한 지점의 anchor point는 이렇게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첫 번째 클릭했던 지점의 anchor point는 이렇게 속이 비어있는 anchor point로 바뀌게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 있는 anchor point가 내가 현재 선택되어 있는 anchor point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지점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클릭을 할 텐데요. 어, 여러분들은 지금 가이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그리고 이렇게 smart grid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Smart grid 나오지 않는 버전, 하위 버전에서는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수평 또는 수직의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클릭, 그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마우스를 움직여서 다음 지점을 클릭을 할 텐데요. 지금 여기 이 부분을 클릭을 했더니 어, 화면 안에 anchor point와 anchor point를 가상으로 연결하여 어, 안쪽 부분에 면의 색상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작업을 하실 때 흰색 배, 배경 화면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흰색의 색상이 채워지는 것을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오브젝트를 클릭하다 보면 가상의 어, 선을 이렇게 이어서 첫, 처음 클릭한 지점과 가장 마지막에 클릭한 지점을 연결하는 어, 안쪽 부분으로 이렇게 면의 색상이 생겨나게 됩니다. 자, 왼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서 클릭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처음 시작한 지점으로 올라오면 pen tool 옆에 저렇게 동그란 마크가 생기게 됩니다. 마우스 포인터 모양에서 저렇게 동그란 모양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게 되면 pen tool의 사용이 종료되어서 더 이상 pen tool을 따라다니는 패스를 볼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도형을 닫힌 형태의 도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브젝트를 만들 때는 어, 필요에 따라서 선의 영역을 오픈해 두지 않는 이상 이렇게 항상 닫힌 형태의 도형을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오브젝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 지점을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주시면 사십오 도 대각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좀 전에 위쪽에서 사각형을 그리면서 수평과 수직의 선을 그릴 수 있다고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 마이너스 사십오 도의 대각선도 그릴 수 있습니다. 꼭지점 부분을 클릭하시고 다음 지점으로 내려와서 다시 클릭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처음 시작한 부분과 끝나는 지점을 연결하는 가상의 선으로 이렇게 면이 채워졌는데요. 다음 지점을 클릭해 보시면 이때 Shift 키는 마우스, 음, 손을 떼지 않고 키보드에서 계속 누른 상태로 Shift 키를 누르고 있으면 사십오 도로 이어지는 선들을 계속해서 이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클릭을 했더니 처음 시작 지점과 마지막 지점을 연결하는 가상의 선으로 이렇게 면이 내가 원치 않는 형태로 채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어, 어떤 선의 형태를 만들어서 오픈된 선을 활용할 수도 있지만 될 수 있으면 닫힌 형태의 도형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Shift 키를 누르고 꼭지점을 클릭, 다시 내려와서 Shift 키를 누르고 사십오 도 대각선 방향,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 시작한 지점으로 가면 저렇게 어, pen tool 옆에 동그란 마크가 생겨나게 됩니다. 이때 처음 시작한 지점을 클릭하게 되면 pen tool의 사용이 종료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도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선의 색상을 바꾸고 싶을 때는 선과 면 중에서 선 부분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만든 다음 선의 색상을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또 면의 색상을 바꾸고 싶은 경우에는 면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오도록 만든 다음 패널에서 또는 컬러 패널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의 테두리와 면을 가진 음, 오브젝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현재 닫힌 도형을 두 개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열린 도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